오늘의 친선 상대는 아콘님이십니다. 두산 순열 이렇게 쓰고 계시고, 어, 팀 개이뻐. 타자진 깔맞춤 뒤져요. 오선발 대결 고척으로 갑니다. 제 선발은 신재영.
박건우 선수 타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타자 우익수
몸쪽 볼에 약점이 있는 그런 선수예요.
아, 팀 차이가 꽤 납니다.
초구 맞습니다. 몸쪽 꽉 찬 스트라이크.
아, 이 투수 스트라이크 존을 정말 잘 이용합니다.
신재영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대가 잘하시는 분인지 잘 몰라가지고.
배트 가는 박건우
아!
타이밍을 전혀 못 찾고 있습니다.
이 번 타자
이래서는 타석에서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러게, 스윙이 왜 이렇게 느리냐?
김재도
초구 맞습니다.
스윙이 많이 느린 것 같으니까 이번에 좀 빠른 공으로 승부를 볼까?
바깥쪽 아슬아슬한 스트라이크.
아, 이분 좀 데이터 렉이 좀 있으신데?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신재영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지금은 배트가 닿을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
신재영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벗어나는 볼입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요 코스가 미치거든.
타자 스윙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아, 근데 조금 밀린다.
방망이에 맞췄어야 됐는데 타자가 조금 아쉽네요.
렉이 좀 있으신데?
일루수 페르난데스
초구 맞습니다. 강한 타구 좌중간입니다.
오! 잡아주고.
중견수가
상대 선발은 김민규.
이태근 선수 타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타자 중견수 이태근
바깥쪽 볼에 약점이 있는 그런 선수예요.
초구 맞습니다.
바깥쪽. 아하! 잘 잡아당겼는데 아웃이에요.
원아웃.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이 번 타자 좌익수
타석엔 이정후 선수.
자, 정교하고 파워도 있는
이정후
바깥쪽.
그런 타자예요.
초구 맞습니다. 낮은 볼, 볼 선언됐습니다.
볼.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
자, 지금 볼이 정말 중요한데 지금 투수가 승부가 필요해 보입니다. 자, 이 선수는
볼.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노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아! 아, 가운데였어.
왼쪽 파울라인 벗어나는 타구, 파울 선언됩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하단. 볼.
현재 볼 카운트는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하단.
아, 잡아주네.
현재 볼 카운트는 풀 카운트까지 와 있습니다.
패스트볼을 얼마나 완벽한 곳에 던질 수 있느냐가 승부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쳤습니다. 이 루로 잡았습니다.
아, 이게.
일 루로 아웃! 이 루수 땅볼 아웃, 투아웃이 됐습니다.
아.
투아웃.
삼 번 타자 유격수 김하성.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은 삼 번 타자 김하성.
바깥쪽 볼에 약점이 있는 그런 선수예요.
한 번 더 하이볼.
초구 맞습니다. 쳤습니다.
아, 타점이 너무 안 맞는다.
유격수 잡아냅니다. 일 루로 아웃됐습니다. 두산의 공격으로 가겠습니다.
사 번 타자
자, 이번 이닝이 중심
어?
포수
타선부터 시작합니다.
두산 사 번 타자 양의지는 좀
여기서 점수를 뽑아줘야 됩니다.
초구 맞습니다. 낮은 볼, 타자는 배트를 참아냈고 스트라이크 선언이 되질 않았습니다.
타자 유인구를 잘 참아내죠, 지금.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 낮은 볼, 공을 선언했습니다.
잘 참는데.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아슬아슬한 스트라이크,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확실히 제구가 좋네요. 아주 꽉 찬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하나 보여주고.
신재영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잘 참아.
풀카운트 승부.
슬라이더를 얼마나 완벽한 곳에 던질 수 있느냐가 승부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유격수 잡았습니다. 일 루로 아웃!
아, 김하성 수비 지리고.
유격수 땅볼 아웃, 원아웃이 됐습니다.
어, 강한 타구였는데 아주 뛰어난 순발력을 이용해서 잘 잡아냅니다.
오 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
초구 맞습니다. 몸쪽 꽉 찬 스트라이크. 신재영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몸쪽 주심 공이 올라가질 않습니다.
아, 왜 이렇게 제구가 잘 안 되냐?
지금 볼 판정을 받긴 했지만 정말 좋은 볼이 들어왔어요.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벗어나는 볼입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현재 볼 카운트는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아, 제구가. 오케이.
타석엔 정수빈 선수.
중견수 정수빈.
바깥쪽 볼에 약점이 있는 그런 선수예요.
초구 맞습니다. 바깥쪽 아슬아슬한 스트라이크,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아, 이 투수 스트라이크 존을 정말 잘 이용합니다.
신재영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저런 부분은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요.
그냥 바로 들어가자, 이거.
쳤습니다.
아, 이걸 쳐버리네.
칠 번 타자 삼루수 허경민.
투아웃입니다. 주자는 일 루, 타석은 칠 번 타자 허경민.
아주 정교한 그런 타자입니다.
바깥쪽 아슬아슬한 스트라이크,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신재영 선수 계속 일 루 주자 스타트.
빠르게. 아, 도루 해버리네.
이 루로 이 루 타자
아웃! 카!
박병호 선수 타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정교하고 파워도 있는 그런 타자예요.
파워 타격 한번 하단 이번에.
초구 맞습니다. 바깥쪽 아슬아슬한 스트라이크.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바깥쪽.
현재 볼 카운트는 노볼 원 스트라이크.
아!
입니다.
아, 볼이었나봐.
따라붙습니다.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은 오 번 타자 샌즈.
바깥쪽 볼에 약점이 있는 그런 선수예요.
이번에 몸쪽.
초구 맞습니다. 헛스윙.
타자가 타이밍을 전혀 못 찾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타석에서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다시 바깥쪽.
현재 볼 카운트는 노볼 원 스트라이크. 몸쪽 타자 배트를 참아냈고 스트라이크 손에 올리질 않았습니다.
아! 아, 볼이었네.
지금은 볼 판정을 받긴 했지만 정말 좋은 볼이 들어왔어요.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몸쪽 꽉 찬 스트라이크.
하.
아, 이 투수 스트라이크 존을 정말 잘 이용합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빠지니?
쳤습니다.
오케이!
주자는 일 루, 타석엔 윤석민 선수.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라온 박치국 선수.
어, 박치구.
이게 승
쳤습니다.
오케이!
주자는 일 루와 이 루, 타석은 칠 번 타자 김민성.
몸쪽 볼에 약점이 있는 그런 선수예요.
한번 요 코스 올 때 됐는데.
초구 맞습니다. 몸쪽 주심 손이 올라가질 않습니다.
볼.
타자 유인구를 잘 참아내죠, 지금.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
오, 아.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이거 한번 와라.
볼 카운트가 유리할 때는 유인구 하나를 조금 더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선수는 타자가 유리한 카운트인데 여기서 하나 노릴 필요가 있어요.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아하.
현재 볼 카운트는 풀 카운트까지 와 있습니다.
체인지업을 얼마나 완벽한 곳에 던질 수 있느냐가 승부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쳤습니다.
자, 빠져!
이루수 잡았습니다.
아.
일 루로 투아웃. 주자는 이 루와 삼 루. 타석엔 박동원 선수.
자, 정교하고 파워도 있는 그런 타자예요.
아, 이번에 무조건 여기 온다.
초구 맞습니다.
자!
타구 중견수 중견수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
아이씨!
여기는 고척입니다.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은 전타석은 범타로 물러난 허경민 선수입니다. 초구 맞습니다. 몸쪽 꽉 찬 스트라이크. 신재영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헛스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자가 타이밍을 전혀 못 찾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타석에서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신재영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쳤습니다.
오케이!
우익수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렇지. 안타 아니지, 이건.
우익수 플라이로 물러나면서 원아웃이 됐습니다. 원아웃입니다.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은 팔 번
자,
바깥쪽 벗어나는 볼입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
어, 잘 참네.
높은 볼, 공을 서너 뱉습니다.
어허, 제구 안 된다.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노 스트라이크.
바꿔야겠다, 바꿔야겠어. 공이 좀 느렸던 선수니까 빠른 선수로 바로 들어가자. 최원태? 아니야. 김세현이 빨라.
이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라온 김세현 선수. 몸쪽 꽉 찬 스트라이크.
확실히 제구가 좋네요. 아주 꽉 찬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정말 위력적인 그런 볼이었습니다.
빠르게.
김세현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아, 이게 또 안타되네.
타자가 잘 대처했네요.
초구 맞습니다. 몸쪽! 아, 많이 벗어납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 한 가운데 스트라이크를 꽂아놨습니다.
아, 렉이 너무 심하신데?
김세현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낮은 볼, 볼을 하나 빼보는 김세현 선수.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아이, 뭐야. 아, 이거 렉이 너무 심하다.
지금 꼼짝 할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
김세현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깥쪽 타자 삼진 아웃 당합니다.
아, 정말 완벽한 공이었어요. 타자들 꼼짝 못합니다.
초구 맞습니다. 바깥쪽 벗어나는 볼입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어우, 실투 봐, 씨.
타자가 타이밍을 전혀 못 찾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타석에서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김세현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아슬아슬한 스트라이크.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아, 이 투수 스트라이크 존을 정말 잘 이용.
아!
스윙. 키움의 공격.
자, 이번 이닝 하위 타선부터 시작해요. 하위 타선을 막지 못하면 대량 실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초구 맞습니다.
수비를 오래 해서 볼배합 까먹었다.
바깥쪽! 아, 많이 벗어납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
오케이.
쳤습니다.
아.
원아웃입니다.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엔 전타석은 범타로 물러난 이택근 선수입니다. 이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라온 함덕주 선수.
아, 한덕주 공 뒤지는데.
이제 승리를 지키기 위한 투수 교체에 들어갑니다.
어? 근데 엘지 선수인데? <laughs> 어? 여기 한번 와라. 여기. 차!
입니다.
아, 이 볼이었다.
중견수 이동합니다.
투아웃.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이 번 타자 좌익수 이정후.
타석은 전타석은 범타로 물러난 이정후 선수입니다. 초구 맞습니다.
아이볼.
낮은 볼, 볼 선언됐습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 몸쪽 좋은 승부 들어갔는데 볼이 선언됩니다.
아, 요 몸쪽 요거 좋아하는구나.
지금은 볼 판정을 받긴 했지만 정말 좋은 볼이 들어왔어요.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자!
타구 중견수 타석입니다.
야, 이것도 안 뻗어? 어어어! 야, 정수빈이 <laughs> 이런 실수를 한다고?
주자는 이 루, 타석엔 전타석은 범타로 물러난 김하성 선수입니다.
삼 번 타자 유격수 김하성.
초구 맞습니다.
여기 한번 오자. 끝내기 가자.
몸쪽 주심 손이 올라가질 않습니다.
올.
타자 유인구를 잘 참아내죠, 지금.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끌려 나옵니다.
아! 볼이었어.
지금은 배트가 닿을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타자는 배트를 참아냈고 스트라이크 선언이 되질 않았습니다.
지금은 볼 판정을 받긴 했지만 정말
친다. 친다!
쳤습니다. 이루 주자 홈까지.
아.
중견수가 여기는 고척입니다.
타자 유격수 김재호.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김재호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이제 연장이 됩니다.
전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맞습니다. 강한 타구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오, 넘어간 줄 알았어. 야, 나도 한번 보여줘. 그렇지.
원아웃.
번 타자 일루수 페르난데스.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은 전타석은 범타로 물러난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초구 맞습니다.
슬라가즘.
헛스윙.
오, 어, 제가 왜 이렇게 스윙 무섭게 해.
정말 위협적인 그런 볼이었어요.
이거 제구가 잘 안 된다. 투수 바꿔야겠어.
김재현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라온 김상수 선수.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삼 번 타자
타석은 삼 번 타자 김현수.
어, 대타 나와버리고.
김현수.
정교하고 파워도 있는 그런 타자예요.
김상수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어, 또 넘어간 줄 알았어. 어, 개무섭네, 씨.
좌익수 플라이아웃 투아웃이 됐습니다.
사 번 타자
강한 타구였는데 순발력을 이용해서 잘 잡아냅니다.
양의지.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무섭다.
초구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지금은 배트가 닿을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
김상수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가 유리할 때는 유인구 하나를 조금 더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요.
바깥쪽 아슬아슬한 스트라이크.
아니, 실투가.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지금은 반대 투구가 됐죠. 포수가 요구한 쪽은 반대쪽이었어요.
김상수 선수 계속 볼 카운트 스윙 삼진아웃.
카!
여기는 고척입니다. 초구 맞습니다.
박병대.
볼.
몸쪽 좋은 승부 들어갔는데 볼이 선언됩니다.
그래, 끝내기 한번 가자.
지금은 볼 판정을 받긴 했지만 정말 좋은 볼이 들어왔어요.
현재 볼
자!
카운트 강한 타구 좌측 좌측 담장 좌측 담장을 넘기는 홈런입니다.
끝내기! <laughs> 자꾸 몸쪽에 저렇게 던지더라고. 자, 우리 아코님 즐겜했습니다. 어, 볼배합 좋으셔. 녹화는 여기까지.